그렇게 정월이 가고 이월이 되자 어느덧 보리밭 이랑 사이로 달래가 올라오자 금선은 종다리기를 허리에 차고 호미를 챙겨들고 두어 시간 만에 종다리기에 두어 움큼의 달래를 캐서 저녁에 고추장을 넣은 달래찌개를 한 뚝배기 끓여냈다. 그리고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연희는 무명을 짜고 봄이 성큼 다가오자 금선은 틈틈이 산나물을 뜯어다 반찬을 만들고 고사리, 취, 수리취 등은 삶아 말렸다. 베틀에 앉아있으면 엄마하고 같이 배를 짜는지 발로 찼다. 그리고 보리타작을 하던 날 진통이 시작되었다. 아침에 배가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점심 준비를 하던 중 배가 너무 아파서 얼굴이 일그러지자 눈치를 챈 금선이 얼른 방에 들여보냈다. 아직 나올 때가 안 됐나 싶어 나가려고 일어났더니 다시 진통이 와 도로 누웠다. 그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진통이 오는데 한 시간 간격이던 진통은 아팠다가 덜 아팠다만 했지 계속 아팠다. 그렇게 사람의 진을 다 빼더니 이튿날 새벽 첫 딸기 울 무렵 선미는 물을 데우게 하고 아이 받을 준비를 시켰다. 그리고 연희가 숨을 몰아쉬면서 배에 힘을 가하기 시작했고 선민이 연희가 힘을 주는 게 힘들어 보이자 어미야 기저귀에 쓸 소창을 가져오라고 했다. 금선이 소창을 가져다 실엉에 걸어서 양손에 감아쥐고 힘을 주게 하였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제 나온다, 나온다, 조금 더. 그렇게 연희가 남아있는 마지막 힘을 다했을 때 아이가 나왔다. 연희는 아 이제야 끝났구나 하며 길게 숨을 쉬었다. 응아 하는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고 아들이구나 아들이야 하는 선민의 소리가 들렸다. 태의 양쪽을 실로 묶고 끓는 물에 담가 두었던 가위를 금선이 가져오고 선민이 테를 잘랐다. 그리고 연희 쪽에 있는 탯줄을 묶은 실을 연희의 엄지발가락에 묶어놓고 데워진 물로 아이 목욕을 시켜서 배냇저고리를 입혀서 연희의 옆에 눕혔다. 그리고 연희의 얼굴을 금선이 닦아주며 애썼네 했다. 그리고 연희는 잠에 빠져들었다. 그렇게 아침이 되고 선민이 연희의 배를 문지르면서 탯줄을 잡고 조금 힘을 주라고 했다. 다시 끈을 잡고 힘을 주고 선민은 탯줄을 살살 잡아당겼다. 그리고 이내 태반이 쏟아져 나왔다. 그제야 선민이 이젠 다 됐다. 아가 했었다. 하면 이마를 수건으로 닦아주었다. 착국밥을 먹고 우는 아기에게 초유를 먹이고 근호는 미리 지어 두었던 손자의 이름을 치수라고 하였다. 추석이 지나고 구월 초에 백일이 되어 수수경단과 백설기를 만들어 선미는 연희가 치수를 안고 있게 하고 백설기 시루째 떼어다 놓고 실은 한 탈에 올려놓고 삼신할머니 아들을 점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치수가 잘 자라게 해달라고 두 손 모아 빌었다. 그리고 떡을 이웃에 한 대접씩 돌렸다.
떡을 받은 이웃은 오래 살기를 기원하는 뜻에서 명주실을 한 타래씩 그릇을 돌려줄 때 주었다. 선미는 받아온 실은 연희에게 반다지에 잘 보관하라고 하고 그 실로는 아기 옷 만들 때나 기울 때 쓰라고 했다. 이듬해 첫돌이 되었을 때도 똑같이 했고 부자가 되라고 동전을 넣어서 보내는 이웃도 있었다. 그리고 한 달 뒤에 금선은 치선을 낳았다. 치수가 아장아장 걸을 무렵 영린은 연희가 춘포로 지은 도포를 입고 당당하게 계멱과 함께 초시를 보았으나 연희가 정화수 떠놓고 백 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빈 보람도 없이 또 떨어지고 말았다. 그리고 석 달이 지나서 근호의 형 선호가 죽었다는 연통을 받아서 장례를 치르기 위하여 삼부자가 급히 동두천 탑거리로 향했다. 동짓달이라 날은 춥고 땅이 얼어 힘들게 장사를 지내는데 한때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대원이 대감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은 여흥 민씨 세상에 밀려서 참 안 됐다는 이야기와 철종 때 대원이 대감이 안동 김문에서 상갓집개로 불렸었는데 참 기구하다는 이야기가 나왔다. 이에 영린이 공자께서 오십팔 세 때 자신의 조상 나라인 송나라 유세 중 강해 내용 중 송나라 군사를 관장하는 환태라는 자가 자신은 죽어도 다시 살아난다며 아랫사람들을 시켜서 돌을 파내어 관을 만든 행위는 황제도 하지 않는 행위라는 비판적 강의를 했는데 이 말을 들은 환태가 마침 은행나무 아래서 공자가 강의하는 중이라는 소식을 접하고 부하들을 동원해 은행나무를 뽑아버리고 죽여버리겠다며 몰려온다는 소식을 접한 공자께서 그날 밤 사정이 급박하여 변복을 하고 정나라로 야반도주하는 과정에서 수행하던 제자들과도 뿔뿔이 흩어져 홀로 정나라 동문에 홀로 서 있는 공자를 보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었겠지요. 한편 흩어져 있던 제자들 중 자공이 지나가는 사람을 불러서 물어보게 되었는데 그 사람이 대답하기를 이마는 옛날 요임금 같이 생겼고 목덜미는 순임금 밑에서 법관을 지냈던 고요같이 생겼고 어깨는 정나라에서 어진 정치를 한 상경을 지낸 자산을 닮았습니다. 그런데 허리 아래는 요임금보다는 세치가 짧고 그런데 그 모습을 보니까 기가 콱 죽어가지고 초상집게 같습니다. 라고 하여 자공이 스승인 공자가 틀림이 없다고 생각하여 급히 동문으로 가보니 정말 거기에 공자가 있었다. 그리하여 공자가 어찌 내가 여기 있는 걸 알았느냐 하니 자공이 들은 이야기를 하자 공자께서 그 사람 말이 다 맞지는 않지만 상 가지고는 맞구나 하면서 껄껄 웃으셨다는 말이 있는데 여기서 유래된 이야기로 얻어먹으러 다녔다는 이야기는 대원이 대감을 욕되게 하는 옳지 않은 유언비어라는 말을 해서 듣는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고 그 말을 전해들은 근호는 흐뭇해했다. 돌아올 때에는 탑거리를 출발하여 칠봉산 너머 독쟁이를 지나 주내를 지나면서 점심을 먹고 땅거미가 질 무렵 안감내 기온의 집에 도착하여 저녁을 먹고 하루를 묵었다.
다음날 갓밟기 무렵 안감내를 출발하여 망우리 고개를 넘어 꼭지봉을 넘어 운길산을 끼고 돌아 두물머리 용진나루에서 나룻배로 건너서 점심을 먹고 달구덩이 고개를 넘어 형제봉과 삿갓봉을 넘으니 광탄에서 땅거미가 지고 밤이 이슥해서야 단월에 도착을 했다. 그 무렵 친구 계멱은 평장에 있는 금계 이근원 선생 문하로 유학하러 갔다. 영린은 계멱으로부터 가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유학하고 싶어서 아버지께 말씀을 드렸는데 예부터 처가와 뒷가는 멀리 있어야 한다고 하지 않았느냐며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하셨다. 천팔백칠십구 년 최고 실력자 이홍장이 조선을 빼앗기면 안보가 뿌리부터 흔들린다. 이걸 눈치 못 챈 신출내기 주상과 왕후의 권력 하수인 이최응. 실력이 없으면 내핍 생활을 해도 모자랄 재정을 축내어 휘청거리고 있었다. 그래도 개혁은 혁명처럼 확 바꾸지는 못해도 조정은 기존의 오군영을 무의와 장어의 이영으로 통폐합하고 일본의 후원 아래 별기군이라는 신식군대를 창설하여 일본 육군 소위 호리모토 레이조 교관 아래 하사관 조교의 훈련을 시작했다. 그러나 신식군에 비하여 이영은 차별대우의 급료조차 일 년치를 넘게 못 받아 반감을 품던 중 세자 가례를 위해 다량의 비단을 일본 회사에서 구입하는 데 많은 돈을 썼다는 이야기가 돌았고 설상가상으로 유월 초닷새 날 겨우 한 달 치가 나왔는데 겨와 리 거기에 모래까지 섞여 있었으니 화가 치민 군인들이 급기야 선예청으로 달려가 쌀을 새로 바꿔달라고 요구하였다. 그러나 담당자는 못 바꿔주겠다고 하며 이마저 받기 싫으면 그만두라고 자극적인 언동을 하자 화가 치민 군인들이 선예청 관리를 구타와 폭행을 해 이에 가담한 김춘영, 유복만 등은 잡혀가 문매질을 당하고 갇혔다. 그들이 사형을 당하거나 주상께서 대부인 흥인군에게 군란 진압을 요청했다는 소문에 구식 군인들의 분노가 폭발. 유월 구일 김춘영의 아버지 김장손과 유복만의 동생 유춘만의 주도로 그들을 동조하는 한성의 백성들과 합세하여 운현궁 흥선 대원군을 찾아가 협조를 요청하였다. 대원군 이하응은 그들을 달래서 자신의 신복인 허옥을 군인으로 위장시켜 김장손과 유춘만의 구식 군인들을 지휘토록 하여 구식 군인 삼백 명은 동별령의 무기고를 부수고 병장기들을 탈취하여 포도청과 의금부를 습격하여 잡혀간 김춘영과 유복만 등과 흥선 대원군 지지파를 비롯한 전원을 석방시키고 경기감영 무기고를 부숴 그들을 따르는 만여 명의 백성들에게 무기를 나누어 주었다. 폭도로 변한 이들은 장안의 민간놈은 다 죽이겠다고 호언하면서 민겸호, 민태호, 민규, 민도읍, 민영익, 민치섭, 민치상, 민영목, 민창식을 종로에 끌어내 난자질에 살해하고 다음 날인 유월 십일 흥선대원군의 형인 흥인군을 장창으로 항문을 찔러 창날이 머리와 뺨에 나오게 하는 만행까지 저질렀다.
이들은 완전 폭도가 되어 한성부윤 김보연의 큰 집과 작은 집, 신관호, 한성근, 윤흥렬, 홍환, 이태응, 내영집사 등 속과 중인 통회자 일어통역관의 집들을 모두 파괴하였다. 그 밖에도 민가와 친근한 사람이나 궁궐에 출입하는 점쟁이 무당 집까지 모두 습격하여 이날 피살된 사람의 숫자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았다. 그들은 단숨에 창덕궁 돈화문으로 들이닥쳤는데 궁성과 궁궐을 막아서거나 저지하는 병사는 없었고 모든 일의 원흉이라고 생각한 중전을 찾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다. 그 시간 중전은 궁녀로 변장하고 궁궐을 빠져나가려다가 구식군과 마주쳤는데 무예별감이던 홍계훈이 자신의 누이 동생인 홍상궁이라고 속여 궁궐을 탈출하여 충주장호원 충주목사 민응식의 자택으로 피신하였다. 이들을 저지할 위치에 있는 대원군이 방관하는 사이에 원흉과 혐오의 대상인 주 조선일본 공사관과 하도감까지 습격하여 별기군 교관 호리모토 소위를 비롯한 조교들을 살해했으며 별기군의 일부까지 살해하여 외교 문제로 비화했다. 결국 주상께서는 사태 수습을 위해 흥선 대원군의 입궐을 요청하여 구식 군대의 호위를 받으며 부대부인 민씨 장남 이재면과 같이 입궐하여 대원군의 요구대로 이재면을 무의대장에 임명함으로써 대원군의 섭정이 시작되었다. 그러나 누가 요청했는지 아니면 얕잡아보고 파병을 했는지 분분한 이해가 많지만 이홍장이 언급했듯이 완전히 조선을 맘대로 하겠다는 생각을 행동으로 옮겼는데 청은 삼천 명의 군대를 조선에 파병하였다. 원만한 사태 수습을 위해 운현대감은 천팔백팔십이 년 양력 팔월 이십육일 음력 칠월 열사흘 날 신시에 용산 청진영의 오장경을 방문하였는데 청은 집권자이며 국왕의 아버지인 대원군을 납치하여 보정부에 유폐하는 야비한 짓을 했다. 사흘 뒤 청은 왕십리와 이태원을 급습 백칠십 명을 체포 후 반란 주도자 열한 명을 처형함으로써 임오군란은 청나라의 승리로 막을 내렸고 중전은 황궁했다. 그러나 중전에 수급하는 임오군란에 의해 정권이 한번 붕괴되었다가 청의 구원으로 재집권하자 청의 조선 속방화 정책에 순응하여 나라의 주권은 크게 침해되고 자주 근대화가 저지되는 것은 전혀 돌아보지 않고 사리사욕을 채우기에 급급하였다. 임오군란은 수습되었지만 용산에 주둔한 청의 오장경과 위안스카이는 병권을, 재정 고문으로 파견된 진수당은 재정권을, 이홍장이 파견한 멜렌도르프 엠만도프 피지는 해관을 장악하였다. 청은 임오군란 진압 직후인 천팔백팔십이 년 음력 팔월 이십팔일 민씨 외척 정권에게 압력을 가하여 가장 불평등하고 많은 특권을 허용하도록 한 조중상민 수륙무역장정을 체결하게 하고 전문에 조선을 청국의 속방이라고 써넣었는데 심지어 재정고문 진수당은 조선은 청국의 속국이라는 구절을 넣은 방문을 공공연히 남대문에 붙이기까지 하였다.
또한 청은 조선 정부에 대하여 모든 외교에 관한 일 일체를 청국에 문의하라고 지시했으며 청장 오장경은 주상을 면전에서 협박하기까지 하였다. 주둔군의 행패 또한 극심하였으며 김옥균을 중심으로 한 개화당의 개화 정책과 개화 운동이 궁극적으로 청국으로부터의 조선의 독립을 추구하는 것이라 보고 온갖 방법으로 개화당을 탄압하고 개화 운동을 저지하였다. 반면 군란으로 자국 공사관과 국민이 피해를 입은 일본은 배상 책임 요청하여 모든 보상을 받고 제물포 조약까지 체결, 자국 공사관의 경비병을 주둔시키기로 하였으나 선수를 빼앗긴 일본은 격앙되었다. 그해 가을 초시가 있었는데 친구 계멱은 진사가 되었다. 영린이 다시 한번 근호에게 유학하러 가고 싶다고 했고 며칠 후 영린을 불러서 학문에 더욱 정진할 것을 주문하며 유학을 허락했다. 결국 산어머리 처가 행랑에 유하기로 하고 금계선생 문하로 들어가 공부를 하며 서너 달에 한 번씩 집에 다녀가게 되었으니 모든 걸 처가에서 부담하였다. 거기서 금계선생 아래서 학문을 닦으며 학동들을 돌보아주고 있는 여섯 살 아래에 괴은 이춘영과 하사 안승우를 만났는데 나이는 영린보다 아래지만 학문이 뛰어나고 막힘이 없었다. 그로부터 유중교 선생이 학문이 높은 분이란 것도 들어서 한 번 뵙고 가르침을 받아보고 싶었다. 그 밖에도 많은 사람을 만났는데 자신의 학문이 짧다는 걸 깨달았다. 누르면 터진다고 친청 중전 정권은 천팔백팔십삼 년 삼월 한성판윤이던 박영효를 광주유수로 좌천시키자 그곳에서 약 오백의 장정을 모아 신식군을 양성하고 있었고 그보다 앞선 일월에는 함경남병사 윤웅렬도 오백의 장정을 모집 신식군을 양성하고 있었다. 천팔백팔십사 년 봄 청은 프랑스와 월남을 두고 전쟁의 조짐이 짙어지자 오월 이십삼일경 서울에 주둔시켰던 삼천 명 중 천오백 명을 월남으로 이동 서울엔 천오백 명의 청군이 남게 되었는데 칠월엔 김옥균 등이 일본에 유학시킨 서재필 등 열네 명의 사관생도들이 귀국하여 김옥균은 정변을 준비하기 위해 마흔세 명으로 이뤄진 비밀무장조직 충의계를 만들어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 드디어 팔월 발발한 청불전쟁에서 프랑스 함대가 청국의 푸젠함대를 격파하는 등 전쟁 상황이 청국에게 불리하게 전개되자 김옥균 등 개화당은 정변을 일으킬 시기가 왔다고 판단하고 구월 음력 팔월 정변을 단행할 것을 결정하였다. 시월 삼십일 서울로 돌아온 일본 공사 다케조에는 종전 개화당에 대한 적대적 태도를 바꾸어 적극적인 호의를 보이면서 접근해와 이에 김옥균 등 개화당은 부족한 무력을 보충하고 청군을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일본 측의 호의에 응하였다. 이에 일본 측으로부터 공사관 병력 백오십 명과 일화 삼백만 엔을 빌려주겠다는 약속을 받았고 개화당은 일본군의 소임에 대해서 왕궁 호위와 청군에 대한 방비만을 분담하고 국내 수구파 제거와 내정 개혁에는 관여하지 않으며 이것은 오직 개화당이 맡을 것을 요구하여 일본 측의 동의를 얻었다.
개화당은 거사를 앞두고 우선 국왕과 왕후를 창덕궁으로부터 방어하기 좋은 경우궁으로 옮기고 군사지휘권을 가진 수구파 거물 한규직, 윤태준, 이조연 등과 민씨 수구파 거물인 민태호, 민영목 등을 국왕의 이름으로 불러들여 처단하였다. 그리고 개화당의 배신자인 환관 유재연도 처단하였다. 마침내 천팔백팔십사 년 십이월 사일 음력 시월 십칠일 홍영식 이 총판으로 있던 우정국 낙성식 축하연을 계기로 정변을 일으켜 성공하여 정부 수립에 착수하였다. 정부 각료의 구성은 개화당 요인과 국왕 종친의 연립내각으로 영의정 이재원, 좌의정 홍영식, 전우영사 겸 좌포장 박영효, 좌우영사 겸 대리외무독판 및 우포장 서광범, 좌찬성 겸 우참찬 이재면, 이조판서 겸 홍문관제약 신기선, 예조판서 김윤식, 병조판서 이재환, 형조판서 윤웅렬, 공조판서 홍순영, 호조참판 김옥균, 병조참판 겸 정령관 서재필, 도승지 박영규 등이었다. 개화당은 신정부를 튼튼히 하기 위해 임시적으로 종친을 중용하지 않을 수 없었고, 소임 분담은 개화당 대표 좌의정의 홍영식이 주대되고 재정은 김옥균, 군사는 박영효와 서재필, 외교는 서광범, 국왕의 비서실장 책임은 박영교가 담당하도록 하였다. 개화당은 십이월 오일 새로운 개혁 정부가 수립되었음을 내외에 공포하고 국왕의 이름으로 미국 공사, 영국 총영사, 독일영사 등 각국 외교관들을 초치하여 신정부의 수립과 개혁정치의 실시를 알렸다. 정변에 놀란 청은 십이월 오일 개화당의 지지자로 위장한 심상훈을 경우궁으로 보내 왕후와 연락을 취하도록 하고 그들의 계획을 전하도록 하였다. 청군의 계획을 안 왕후는 경우궁이 좁아 불편하다는 핑계를 대며 창덕궁으로 황궁을 적극 주장하자 국왕도 이를 지지하였다. 김옥균은 창덕궁은 너무 넓어 개화당의 소수병력으로 방어에 극히 불리한 점을 들어 반대 의사를 분명히 하였지만 주상의 명에 거역할 수 없어 경우궁 옆에 이재원의 집인 개동궁으로 국왕과 왕후의 거처를 옮겼다. 이곳은 경우궁보다 넓었으나 소수 병력으로도 창덕궁보다 방어가 유리하였다. 그러나 왕후는 계속 창덕궁 황궁을 요구하였고 국왕 또한 왕후를 적극 지지했음에도 김옥균은 끝까지 방어에 불리하여 단호하게 거절했으나 일본 공사 다케조에는 일군 병력이면 청의 공격을 물리칠 수 있다고 장담하여 이를 받아들여 십이월 오일 오후 다섯 시 국왕과 왕후의 거처는 창덕궁으로 옮겨졌다. 개화당의 국왕에 대한 호위는 경우궁에서와 마찬가지로 국왕을 중심에 넣고 내위는 개화당의 장사들 충익의 맹원들과 사관생도 약 쉰 명, 중위는 일본군 약 백오십 명, 외위는 조선군 친군영 전우영병 약 천 명으로 하여금 삼중으로 방위하게 하였으나 창덕궁이 너무 넓어 개화당은 극히 불리한 입지적 조건에서 방어에 임하게 되었다.
주상이 계동궁에서 창덕궁으로 옮긴 십이월 오일 저녁에 승정원을 진선문 안방에 설치하고 김옥균의 주도하에 좌의정 이재원, 우의정 홍영식, 서리독 판교섭 통상사무 서광범, 병조판서 이재환, 좌우영사 박영효, 호조참판 김옥균, 도승지 박영교 등 신정부의 주요 대신급들이 십이월 오일 저녁부터 십이월 육일 새벽까지 식사도 거른 채 밤을 새워 결정하여 결의된 것을 우승지 신기선으로 하여금 정서하게 하여 홍영식이 국왕에게 상주하였다. 육일 오전 아홉 시경에 국왕의 정교 형식으로 공포되고 서울 시내의 요소에 게시된 신정부의 혁신 정강 조항은 대원군을 가까운 시일 내에 돌려보낼 것, 조공하는 허례를 폐지할 것, 문벌을 폐지하여 인민평등의 권을 제정하고 사람의 능력으로서 관직을 택하게 하지 관직으로서 사람을 택하지 않을 것, 전국의 지조법을 개혁하여 간사한 관리들을 근절하고 백성의 곤란을 구하며 겸하여 국가 재정을 유족하게 할 것, 내시보를 폐지하고 그 중에서 재능 있는 자가 있으면 등용할 것, 그동안 국가에 해독을 끼친 탐관오리 중에서 심한 자는 처벌할 것, 각도의 환상제도는 영구히 폐지할 것, 규장각을 폐지할 것, 순사제도를 시급히 실시하여 도적을 방지할 것, 해상공국을 폐지할 것, 그동안 유배, 금고된 사람들을 다시 조사하여 석방할 것, 사형을 합하여 일영을 만들고 영중에서 장정을 선발하여 근위대를 시급히 설치할 것, 모든 국가 재정은 호조로 하여금 관할하게 하며 그 밖의 일체의 재무관청은 폐지할 것, 대신과 참찬은 한문 안을 의정서에서 매일 회의를 하여 정사를 결정한 뒤 왕에게 품한 다음 정령을 공포하여 정사를 집행할 것. 정부는 육조의 개혁 정치의 의지와 기본 내용을 집약적으로 공포한 것이었다. 주상이 정강을 재결하고 개혁 정치 실시 조서를 내린 외에 무릇 불필요한 관청에 속하는 것은 모두 폐지하고 대신과 참찬으로 하여금 토의하여 처리하게 할 것 등을 새로운 개혁 정치의 지침인 혁신 정강을 제정, 공포하였다. 이날 오후 세 시 고종이 개혁 정치를 천명하는 조서를 내려서 공포한 정강의 실시를 선언한 그 시각, 청군은 마침내 천오백 명의 병력을 두 부대로 나누어 창덕궁의 돈화문과 선인문으로 각각 공격하여 들어왔다. 이에 대항하여 외위를 담당한 친군영 전우영의 조선군은 용감히 응전하였으나 수십 명의 전사자를 내고 중과부적으로 패퇴하여 흩어져 버렸다. 다음은 중위를 담당한 일본군의 차례였으나 그날 팔 년 전 일본군이 선심 쓰듯 넘겨준 게틀링 기관총 이정을 친청 좌영군이 시가전에 끌고 나와 일군에게 사격을 가했고 철병을 준비하던 일은 제대로 전투도 하지 않고 철병해버렸다. 창덕궁의 넓은 지역에서 개화당의 쉰 명의 장사와 사관생도로 편성된 내위만으로는 정면에 부딪힌 천오백 명의 청군을 도저히 대항할 수 없어 갑신정변은 청군의 무력 공격에 패배함으로써 개화당의 집권은 삼 일 천하로 끝나게 되고 말았다. 김옥균, 박영효, 서광범, 서재필, 변수 등 아홉 명은 일본으로 망명하고 홍영식, 박영교와 사관생도 일곱 명은 고종을 호위하여 청군에 넘겨준 후 피살되었다.
그 뒤 국내에 남은 개화당들은 민씨 수구파에 의하여 철저히 색출되어 수십 명이 피살되고 개화당은 몰락하였다. 갑신정변의 실패 원인으로는 청군의 불법적인 궁궐 침범과 군사적 공격, 개화당의 일본군 차병의 실책과 일본군의 배신적 철병, 개화 정책을 지지할 사회계층으로서의 시민층의 미성숙, 민중의 지지결여, 개화당의 왕후와 청군의 연락에 대한 감시 소홀과 정변 수행 기술의 미숙 등을 들 수 있다. 일본은 조선에서 청이 한 발짝 앞서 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 이듬해 조선으로부터 군대를 철수시키고 조선 군대를 훈련시키기 위한 훈련교관을 보내지 않는다. 별난 등의 일로 어느 한쪽이 파병할 경우 상대방에 통보해야 한다. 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천진조약을 청과 맺었다. 그렇게 청의 훼방과 일의 배신으로 개혁의 싹은 뭉개지고 말았다. 주상이 전황보고를 받던 중 게틀링 기관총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그걸 구입하고자 노력을 기울여 천팔백팔십오 년 일월에 당시만 육천 달러를 들여서 엠 천팔백팔십삼 게틀링 육문과 탄약 칠만 오천 발과 예비용 스페어 부품까지 구매 협상이 타결되었다. 얼마 후 이십만 발의 탄약과 함께 화약 제조기 탄두 등과 함께 재생탄약 기계도 제물포로 해서 들어오게 되었는데 우선 미 공사관에 두고 미국인들에게 운용법과 조작법을 배우게 되었다. 일문의 게틀링에는 열 명의 조선군 병사가 부대를 이루게 되어 예순 명의 병사가 배워서 왕궁으로 가지고 갔을 정도로 주상께서는 관심이 많았는데 이후 다이 장군과 닌스테드 대위가 운용에 관한 것을 가르쳤다. 영국이 영흥만 일대의 선박 한 척을 보내 탐사한 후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십오일 군함 여섯 척과 상선 두 척으로 거문도를 점령하고 하순경의 영국길을 개항했다. 일찍이 영국은 러시아의 남하 세력을 견제하려고 천팔백팔십이 년 조영수교 회담부터 거문도를 빌려달라고 매달려왔는데 그럴 이유가 당시 러시아의 남하 세력에 대항해온 영국은 극동에서도 러시아의 남진책에 예민하게 대처 중이었다. 러시아는 일찍이 천팔백육십 년 한반도 동해 가까이 있는 블라디보스토크를 강점하였는데 이 항구는 겨울엔 얼어 해만으로서 활용가치가 적었으므로 부동항을 물색하여 그 대상지로 영흥만, 제주도, 쓰시마섬 등이었는데 이 중 함남 영흥만이 가장 유력한 점령 대상지로 삼을 것이라는 구체적인 정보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이에 조선 정부는 영국 부영사와 청나라 주재 영국 대리공사에게 항의를 제기하는 한편 또 미국, 독일, 일본에게 조정을 요청하였고 엄세영과 멜렌도르프를 일본에 파견하여 교섭하게 하였다. 러시아는 청나라의 사건의 중재를 요청하였는데 이 무렵 아프가니스탄 문제를 둘러싼 영국과 러시아의 위기가 고비를 넘기고 구월 십일 아프가니스탄 협상이 조인됨에 따라 청나라의 이홍장은 이때가 거문도 문제를 해결할 기회라고 보고 적극적으로 중재하여 청나라 주재 러시아 공사로부터 러시아는 한국의 영토를 어느 지점도 점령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 영국에 통보함으로써 이 년이 다 돼가는 천팔백팔십칠 년 이월 이십칠일 영국 함대가 철수하였다.
그러는 동안 영훈이 열일곱 살이 되던 해에 한 살 더 많은 전주이씨를 아내로 맞아 결혼하였고 어느덧 영린의 나이는 스물아홉이 되었는데 그해 정해년 고종 이십사 년 천팔백팔십칠 년 사월 삼 일 진태 할아버지가 효자 정문을 하사받았다고 동두천에서 사촌 형님 영수의 기별이 왔다. 근호 자는 중년된 할아버지 장년에 이어 아버지 진태가 효자 정문을 받은 것을 가문의 영광으로 여기고 인근 마을 사람들을 불러서 크게 잔치를 열었다. 어찌 되었거나 근호도 인근에서 알아주는 가문이 되었으니 영린이 과거급제만 하면 금상첨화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선민과 금선 연인은 군포라는 짐을 벗어던지게 되어 길쌈을 조금 덜하게 되었다. 영린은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에 매진하였고 연인은 백 일이 넘게 장독대에 정화수를 떠놓고 빌면서 절을 했으나 그 해에도 낙방을 하고 말았다. 그리고 이듬해 근호의 환갑잔치가 있어 오랜만에 친척들이 모였고 영훈이도 왔는데 작년에 아들을 낳아서 부부가 함께 한양에서 예까지 백오십 리 길을 왔다. 근호는 아들 잔치 때 다녀왔지만 선미는 오랜만에 아들과 며느리의 손자까지 보게 되었으니 입이 귀에 걸릴 정도로 연신 웃음이 그치질 않았다. 그동안 몸이 약해서 그런지 아니면 영린과 떨어져 있어서 그런지 연희는 둘째를 낳지 못해 섭섭했었는데 영훈이 이렇게 손자까지 데리고 왔으니 그동안의 시름이 다 날아가 버리는 듯했다. 그렇게 사나흘 잔치가 끝나고 모두 돌아갔다. 한편 영린은 자신의 입신을 바라는 아버지를 실망하게 할 수 없어 맘을 다잡고 열심히 공부하면서 괴은 이춘영을 따라서 유중교 선생을 뵈러 가경자에 가보았는데 모두 자신보다 학문이 뛰어나 어찌해볼 도리가 생각나지 않았고 벼슬의 뜻을 두지 않고 학문을 즐기는 괴은이 부러웠다. 그나마 가서 배우고자 하는 마음을 다잡고 근호에게 허락을 받으려고 하는데 선생이 제천으로 떠났다는 소식을 하사 안승으로부터 듣고 마음을 정리했다. 그러던 중 이듬해 봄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고 삼부자는 급히 동두천 탑거리로 갔다. 기실은 할아버지 진태가 효자 정문을 받은 것은 할머니의 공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 증조부 작년에 작은 며느리로 들어와 효부로 인근에서 칭송이 자자했고 남편 진태가 죽고 가문을 이끌어 오신 분은 할머니셨다. 효자 정문보다 열여문을 하사받았어야 옳았다. 하기야 아들을 다섯이나 두었고 큰아들을 앞세웠으나 작은아들 근호가 환갑을 넘게 살았고 손자가 아홉에 큰손자 나이가 사십이나 되었고 증손을 너덧이나 보았으니 모두가 호상이라고 했다. 그리고 기호는 몇 달 전 벼슬을 내놓고 물골안으로 낙향을 했다고 했다. 그래서 돌아오는 길에는 이사에 사는 기혼의 집에 들려오기로 하고 갓발기 무렵에 탑거리를 출발하여 왕방산 오지재를 넘어 포천 가산에서 점심을 먹고 내촌을 지나서 검단이 고개를 넘어서 물골안 방골 기호 내 집에 도착하였다. 영훈의 아들 형덕은 아장아장 걸음마를 하여서 귀여움을 독차지하고 있었다.
그래서 하루를 지내고 다음 날 갓발기 무렵에 출발하여 사기막을 걸쳐 부지런히 걸어 밤늦게 단월에 도착하였다. 그리고 금선은 셋째 주덕까지 낳았으나 연희는 아직 태기가 없었다. 그리고 영린의 나이 서른이 넘고 있었고 상중에는 과거나 혼사를 하지 않는 법이라는 핑계로 그 해에는 초시를 보지 않았다. 그러는 사이 영린은 산어머리 처가를 여러 번 오가며 공부를 한다는 미명하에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었는데 근호의 생각은 정 안 되면 사랑의 서당을 개설하고 아이들이나 가르치면서 생을 보내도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있었지만 한편으론 영린의 의지가 꺾일까봐 아무 말 없이 지켜만 보고 있었다. 그러다 보니 영린의 나이는 서른 중반에 접어들고 있었고 조카 하덕의 혼사 이야기가 오가자 어차피 한 집에 살기는 힘들게 생겨 근호는 세 식구가 먹고 살 만큼의 전답과 초가삼간을 마련해 분가를 시켰다. 하덕의 결혼식에 있고 나서 영준의 도움으로 농산일했으나 아직 과거의 미련이 남아있었으니 연희는 되지도 않는 과거에 매달리는 서방님을 보면서 여자의 숙명이려니 하고 그렇게 참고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며 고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